할인율 때문에 왔어요. QR코드랑 사용하기 되게 편리해가지고.
일반 돈의 개념과 같이 쓰면 안 되는 거고.
주민들에게 지역 내에서의 소비를 유도해 동네 소상공인을 돕자는 취지로 시작된 지역화폐 서울사랑 상품권. 지난 1월 마포구를 시작으로 서울 시내 25개 자치구에서 모두 발행되고 있습니다. 10월 현재 그 규모는 5천억 원에 달하는데요. 지역화폐 서울사랑 상품권의 인기 비결과 이면에 존재하는 우려는 없는지 집중취재 왓이슈에서 짚어봅니다. 서울시가 지역화폐 서울사랑 상품권을 발행하기 시작한 건 지난 1월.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의 소상공인을 돕자는 취지였습니다. 지역화폐인 서울사랑 상품권을 발행해 주민들에게 판매한 뒤 그 상품권이 동네에서 쓰이게 하는 게 사업의 핵심. 이를 통해 동네 상권의 활성화를 이룬다는 목적입니다.
대형마트 중심으로 가는 소비가 아니라 소상공인들, 즉 골목 상권에 있는 상인들에게 오게 하는.
이런 서울사랑 상품권은 시작 4개월 만에 2천억 원어치가 팔렸습니다. 추가로 발행된 400억 원어치는 하루 만에 완판되기도 했습니다. 상품권을 할인 판매하고 있어 인기리에 팔린 겁니다.
수수료 부분? 저희 쪽에서는 그 수수료 부담도 좀 웬만하면 많이 차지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담도 없고.
할인율 때문에 왔어요. 할인율이랑 사용하기 오늘 처음 써보는데 저 QR코드랑 사용하기 되게 편리해가지고.
이렇게 4차 발행까지 진행되고 있는 지역화폐 서울사랑 상품권. 하지만 서울사랑 상품권에 대한 회의적 시선도 적지 않습니다. 가장 큰 논란은 예산. 상품권 발행에 따라 계속해서 예산이 투입되고 있는 겁니다. 상품권 판매 시 할인율을 예산으로 충당하고 있는 건데 서울사랑 상품권의 경우 서울시와 자치구가 8대2 등의 형식으로 부담하고 있습니다. 10만 원짜리 상품권이 팔렸다고 가정하면 주민들은 9만 원의 상품권을 구매하고 만 원이 예산으로 메워지고 있는 것. 8대2 배분에 따라 서울시가 8천 원을 부담하고 자치구가 2천 원을 부담하고 있는 형식입니다. 실제 서울시는 지역화폐인 서울사랑 상품권 발행에 현재까지 480억 원 이상의 예산을 할인 보증금 등으로 사용했습니다. 강남구 18억 원, 노원구 12억 원, 마포구 6억 원 등 25개 자치구도 서울시와는 별도로 각각의 예산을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투입되는 예산 대비 나타나는 효과, 즉 효용성을 따져봐야 한다는 설명입니다.
예산이 투입되면서 얼마나 많은 소비 증진 효과가 새롭게 창출이 되고 그것이 우리가 4천억 원의 예산만큼 또는 그 이상의 효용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정확하게 분석이 먼저 선행이 돼야 되겠죠.
특정 계층만 혜택을 보고 있다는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서울사랑 상품권은 타 지역과 달리 지류 발행이나 카드 발행 없이 온라인으로만 사용하도록 설계돼 있는 것입니다. 상품권을 구매하고 사용하는 것 자체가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으로만 가능하다 보니 상대적으로 스마트폰 사용이 힘든 나이 지긋한 어르신들의 사용이 제한되는 겁니다. 제로페이 시스템의 기반을 뒀기 때문이라지만 서울시와 자치구가 계속해서 예산을 투입하고 있는 상황에서 스마트폰 사용에 민첩한 특정 연령대만 투입되는 예산만큼의 이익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 한 40대, 40대? 30, 40대. 그러지 우리처럼 나이 먹은 사람들은 잘 안 하지.
제로페이 기반을 한 모바일을 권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아무래도 그 모바일에 익숙한 계층들이 조금 더 사용을 많이 하시겠죠. 어르신들이 쓰시기에는 좀 불편하신 점이 있으신 거죠.
서울사랑 상품권이 중복된 정책이라는 지적은 사업 시작 초기부터 있어 왔습니다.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온누리 상품권과 비교해 크게 차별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실제 전통시장 등 지역경제 활성화의 목적이 있다는 점, 상품권 할인 판매를 비롯해 수수료 절감 등의 혜택도 비슷합니다. 여기에 서울의 경우 제로페이까지도 사용하고 있어 서울사랑상품권과 온누리 상품권, 제로페이 등 대동소이한 세계 정책이 한꺼번에 시행되고 있어 소비자들의 혼란을 키우고 있습니다.
굉장히 더 어려운 점이 있는데요. 온누리 상품권, 재래시장 도와주는 거, 또는 이제 서울시 같은 경우 지역페이 막 이런 거랑 혼재되어서 더 지금 일반 시민들이 이해하기가 어렵게 되었어요.
무엇보다 서울사랑 상품권이 지역화폐 본연의 기능을 수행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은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이견이 없을 정도로 놓치고 있는 부분입니다. 지역화폐는 원래 주민 공동체가 주체가 돼 지역 내 경제 자립을 목적으로 사용되는 것. 현재의 지역화폐 서울사랑 상품권은 관이 주도해 예산을 투입하는 방식으로 단순히 경제 활성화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지역화폐가 사실은 언제까지나 캐시백과 포인트 제도를 통해서 지속될 수는 없다. 이것을 지속 가능한 정책으로 가기 위해서는 저는 지금 현재 관주도형의 지역화폐가 전부 다 민주도로 가야 된다.
실제 마포구에서는 모아라는 민간 주도의 지역화폐가 통용되고 있는데 주민들은 현금으로 모아를 구입해 사용하고 있고 상인들은 자발적으로 모아의 가맹점이 돼서 화폐를 유통시키고 있습니다. 모아 역시 서울사랑 상품권처럼 일정 부분 할인 판매되고 있는데 이는 가맹점 상인들의 기금으로 채워지는 방식입니다. 모아가 유통되면서 지역 복지는 물론 지역 안에서의 경제 공동체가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일반 돈의 개념과 같이 쓰면 안 되는 거고, 할인해서 어떻게 준다가 아니라 더 많이 쓰게 하고 더 참여함으로 인해서 이게 얼마나 나에게, 내 지역에, 우리 삶에, 그리고 나의 삶이 행복하게 이것들에 대한 이해와 교육이 먼저 선행되어야.
한편 서울시는 내년에도 지역화폐 서울사랑 상품권을 발행할 계획입니다. 각 자치구가 계획하고 있는 규모는 대략 7천억 원 정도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사랑 상품권에 대한 보다 면밀한 분석과 제도 보완, 각종 논란 속 어쩌면 가장 시급하게 고민해야 할 논점입니다. 집중취재 왓이슈입니다.